안녕하세요, 하리입니다. 여기 선짜 야시장입니다. 우리 운동하고 <laughs> 선짜 야시장 왔습니다.
하리 여기 베트남 사람들 많이 와요?
네, 주말에 많이 와요. 평일에 그냥 관광객, 관광객들 많이 와요.
여기 옷 사러 와요?
그냥 놀러 와요. 그, 그리고 그 강당 음식 먹으러 와요.
하리 야시장 뭐가 유명해요?
야시장?
하리! 하리도 노래 하나 부르자. 하리도 노래 불러요.
사람들 다 도망가면 어떡해요? 안 돼요. <laughs> 여기 장사해야 돼요.
아, 아니에요. 하리 노래, 하리 노래 잘해요. 하리 가수예요?
가수 아니에요. 뭐 먹을까요?
여기?
응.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없습니다.
하리 뭐 먹을 거야?
주스만 있어요.
이거 맛있겠네. 이거 맛있어 보인다. 망고 하나 먹자.
그래. một 망고 주스.
망고 주스. 어.
Một 망고.
하리는 뭐 먹을 거예요?
Cho em một bơ dầm đi chị. Ừ. 나도 아보카도 먹을래요.
아보카도.
음.
아보카도 주스? 하리 안 단데 괜찮아요?
달아요. 앉으세요. 여기 앉을까?
여기 앉아.
더러워요. 치울까요? 아, 아 다리.
아우, 하리 되게 이쁘게 나와요.
나 원래 예뻐요.
아이고, 집에 많아요. 하리 망고 주스 맛있어요.
한국 사람들 다 망고 주스 마 좋아해요.
하리 야시장이 손트라 야시장밖에 없어요. 다낭에.
헬리오 야시장도 있어요.
헬리오는 주말에만 열고요.
음, 헬리오 주말에.
하리는 헬리오 많이 가요. 손트라 많이 와요.
헬리오.
헬리오. 네, 마스크 쓰고 가?
더러워.
마스크 쓰고 가요. 하리 뭐 먹을 거야? 하리 뭐 먹을 거예요?
Cho, cho hai cái trứng này.
Ngồi ăn hay sao chị?
Dạ dạ.
Vô đây ngồi.
<laughs> Tốt.
이거 뭐야?
Rồi rồi để em lấy cho.
À, 여기 앉아자. 앉아요, 앉아요, 앉아요. 또 앉아요.
또 앉으래? 나 또 나한테 안 판다는 줄 알았네.
<laughs> Mới ngồi mình nói vào đây.
여기서 일로 옮긴 거야? 하리 이거 음식 뭐 시킨 거예요?
Trứng gà nướng 계란, 계란.
계란, 삶은 계란,
삶 아니에요.
찐 계란, 구운 계란?
잠깐만요. 보여줄게요. 이거 계란이야. 그 우리 조금 이따 계산해요.
왜 이거 돈을 안 받아? 내가 알리바바 하면 어떻게 하려고.
보자.
계란이에요.
먹을 수 있어요. 먹어봐요. 그 계란이 여기 그 깨지고 머리 아니야.
머리가 이
깨지고 다 그 빼고 그래서 가루, 그 후추, 음, 소금 다 섞고 다시 여기 돌아가서 비비큐 해요. 나도 이거 할 줄 알아요.
알아요?
보자. 이거 찍고 먹어요. 나 이거 좋아해. 많이 못 먹어요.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이에요.
베트남 애들 좋아해요, 이거.
보통 아침에 많이 먹어요? 저녁에 많이 먹어요?
이거 그냥 심심할 때 먹어요.
심심할 때. 하리 운동하고 계란 많이 먹으면 좋아요. 프로틴.
야시장 와, 와서 이거 먹어봐요. 맛있어요.
요거 두 개가 하리 얼마라고요?
계란 두 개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동입니다.
네.
칠백오십 원입니다. 어, 여기도 있네. 내가 좋아하는 거.
옥수수 한번 먹어볼까?
하리, 구운 옥수수 있어요. 이거 뭐라 그래?
Bánh tráng Đà Lạt.
이거 먹을까? 옥수수 하나 먹을까요? 옥수수 하나?
Bé ơi, bánh tráng ngon lắm bé.
옥수수 하나만.
Mình ăn cái nào chị?
Bắp một bắp, không bỏ không bỏ mắm nha, bắp không thôi.
Rồi, mình có bao vô bàn ngồi không? Vô bàn ngồi.
아, 옥수수 너무 맛있어. 아, 설마 소스 발랐나?
소스 안 해봤어. 나 말했어요. 하지 말라고.
아니, 소스 안 발랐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
잘했어요.
나 머리 먹고 오빠 <laughs> 뒤에 먹고.
아니, 여기 한국 옥수수보다 맛있어요.
그래요?
하리 한국 옥수수 먹어봤어요?
아직.
이게 얼마라고요?
아, 야, bác bao nhiêu một trái à? 이만 동.
이만 동.
우리 어제
어제 시킨 데가 얼마? 우리 어제 시킨 데가 얼마였지요?
만동 있어요. 이었어요. 만동 샀어요.
여기 왜 이렇게 비싸요?
여기 달라요.
아니, 여기 두 배 비싸요, 두 배.
어, 두 배예요.
<laughs>
Cậu nha. 이만 동.
오, 이만 동 다섯 개.
아, 다섯 개. 이만 동 다섯 개.
다섯 개 터뜨리면 돼?
거기.
Cái này là giải thưởng gì? Giải thưởng. 이만 동 다섯 개. Ném nha. Ok, mạnh tay nha anh chị. Ồ, cái đầu tiên là trúng rồi, quá đỉnh luôn anh chị nha. Rất kỳ, ba cây thôi đủ, ba cây là cao cậu anh chị nha. Mạnh tay nè, xe cái, xe cái. Trời ơi, ném như con ném con mà tay con trúng luôn, dữ dội nha. Vừa ném vừa ném.
나 밀어도 못하겠어. 뭐야?
뭐 세 개 깨졌잖아요.
아, 세 개야? 어.
Chơi được nữa mà.
이거 이만 동입니다.
이만 동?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비싸요?
자, 이만 동. 아, 물 하나 없어졌어요.
아니, 사기당했어요.
어, 사기상.